아이티에 관한 이야기를 가장 쉽게 전달해드리는 시간, 이인복의 아이티 트렌드를 읽다 일상 아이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이티 읽다 일상 속 아이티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아침 시간 그리고 저녁 때 퇴근하는 시간 아이티 이야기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어, 좀 고민인 것 중에 하나가 사월달이 끝나고 오월달, 올해 하반기 전에 좀 결정을 내릴 것 같기는 한데요. 어차피 아이티 소식을 들으시다 보니까 이거를 저녁 때 라이브로 진행을 할까 고민을 좀 하고 있습니다. 물론 라이브로 진행을 하게 돼도 시간을 많이 뺏지 않기 위해서 삼십 분 정도? 혹은 이십 분 정도? 그 정도가 진행이 될 것 같아서 혹시 여러분들께서도 의견 있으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 물론 지금처럼 아침에 방송을 계속하는 것도 고민하고 있어요. 자, 첫 번째 얘기 바로 가보도록 하죠. 아참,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저 얼마 전에 트위터 이야기 드린 적 있었죠. 어, 트위터의 앨런 머스크가 도지로다 이름을 도지로 바꿔버렸다 로고를, 그 이야기를 했었는데 오늘 들어가 보니까 다시 파란색으로 바꿔져 있습니다. 훨씬 보기 좋네요. 이거 하나 보도록 하고요. 자, 오늘 첫 번째 이야기는 카카오티비 이야기 좀 드릴게요. 여러분 카카오티비 보세요. 저도 카카오티비를 보다가 안 보다가 좀 했었는데 카카오티비 같은 경우에 일단 접근성이 떨어지기는 합니다. 스마트폰 위주로다가 먼저 시작을 했기 때문이기도 하고 카카오티비 사이트에 들어가게 되면은 이게 지금 메이저 그룹에서 하고 있는 유튜브와 같은 영상 채널인가 할 정도로 어, 굉장히 좀 빈약하다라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저도 오랜만에 다시 들어가 봤는데 좀 그러네요. 뭐 들어올 건 다 들어와져 있죠. 그런데 엠비엔부터 시작해서 제이티비씨 이런 것들하고 제휴가 되어서 영상을 볼 수 있게도 되어져 있기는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하고 제가 잘 모른다는 거는 뭐죠? 예, 인기가 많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랬는지 이제는 이 서비스를 종료하겠다라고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여러분들이 보시기 위해서는 맨 하단 탭을 보시면 세 번째 탭이 view거든요. view라는 이 탭에 통합이 돼 있어요. 마이뷰 발견 카카오티비라고 있었는데 이제 여기서도 빠져나가게 될 예정입니다. 카카오티비에 집중을 하는 것보다도 오히려 카카오 페이지라든지 엔터테인먼트 쪽에 할 수 있는 부분들을 더 강화하려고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되게 아쉽죠. 그렇다고 해서 이 무료가 사라지진 않습니다. 자, 카카오티비 웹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웹으로 들어가게 되면 전체가 있고 오리지널이 있고 라이브가 있어요. 자, 라이브 같은 경우에는 이 라이브가 왜 있냐면은 예전에 저도 라이브를 받아놓긴 했었거든요. 제가 좀 안 쓰긴 했었지만은 라이브는 다음 라이브가 있었었죠. 다음 라이브에서 넘어오셨던 분들이 여기서 하는 경우도 있고 또 이제 새로운 분들이 들어오기도 했는데 솔직히 보게 되면은 라이브에 지금 조회수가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죠. 많이 하시는 분들도 없기도 하고 그래서 아, 사라질 위기에 있긴 했었었다 라고 이야기 드리고 다시 가볼게요. 오리지널 중에선 그럼 뭐가 있느냐? 이제 오리지널 탭에 들어오게 되면은 오리지널, 근데 지금 이제 야구밖에 안 올라오긴 하는데 미스터투 비하인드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있긴, 검색하기 불편해. 오리지널에서 제일 재밌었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뜨는 걸 볼게요. 카카오 오리지널 브이오디 구매 종료 안내라고 써있죠. 삼월 이십이일에. 사월 이십팔일에 종료될 예정이라고 떠있어요. 삼월 이십이일 서비스 종료가 되거나 쭉쭉쭉. 그래서 무료 오리지널 서비스는 이용 가능하고, 유료 오리지널 브이오디 신규 구매 종료 후에도 이미 구매한 브이오디는 이용기간 동안에 시청이 가능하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아, 근데 한 가지가 좀 궁금하기는 한 게, 여기서 유명한 것 중에 페이스 아이디라든지 도시남녀의 그 사랑법이었던가? 잠시만요. 도시남녀의 사랑법 이런 것들이 있었거든요. 이런 것들이 지금 쿠팡, 쿠팡 아니, 넷플릭스부터 시작해서 몇 군데 들어가져 있기는 한데 거기도 종료하는 건지는 궁금해지긴 합니다. 아, 꽤 인기가 많았었던 것들도 있었는데 좀 아쉽고요. 아무래도 독자적으로 성장하기에는 어렵겠다고 판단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카카오티비는 성장 동력을 좀 잃어버리게 됐다. 이름은 남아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정리하도록 할게요. 좀 아쉬운 거는 지금 왓챠도 좀 흔들리고 있고 이것저것 합종 연향이 이루어지고 있다 보니까 통합을 하는 것도 괜찮지 않았을까? 아니면 조금 더 가격을 드라이브 해봤으면은, 아, 진짜 카카오티비 좀 아쉬워서 그렇습니다. 왜냐면 카카오티비에는 웹툰이 있고 웹소설이 있거든요. 굉장히 좋은 시나리오들이 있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오리지널에 조금 더 투자를 했다라고 한다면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었을 것 같은데 뭐 결정하시는 분들이 다른 결정을 내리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가보죠. 오늘의 메인 소식이기도 합니다. 이게 몇 줄이 나와가지고 여기에 담긴 의미를 같이 좀 봐보려고 하는데, 이 소식이 뭐였냐면 테슬라가 상하이에 메가팩 팩토리를 건설 예정이란 얘기가 있어요. 자, 메가팩토리가 아니라 메가팩 팩토리입니다. 보통 메가팩토리, 기가팩토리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그걸 만들어내는 거죠. 자동차를 만들어내는 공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 메가팩이라고 하는 거는 태양광, 풍력 등과 같은 신재생 에너지에서 발생한 에너지들을 모아놓는 저장 장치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거대한 배터리다, 이렇게 보셔도 되고요. 메가팩이라 그래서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게 되면은 대용량 에너지 저장이라고 잘 설명이 되어져 있는 게 한국말로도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잠깐 내려가면 이 거대한 컨테이너 박스 같죠. 하나하나 열수록 되어져 있는데 이 박스가 메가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복원력부터 시작해서 지금 여기가 이제 알래스카 이쪽에도 건설이 되어져 있는 것들이거든요. 그럼 딱 볼 수 있는 건 뭐냐면은, 아, 깨끗한 청정의 에너지를 저장해 놨다가 나중에 필요할 땐 여기다가 쓰면은 되겠구나. 이러니까 꽤 관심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완전한 통합이라는 얘기도 나오고요. 더 내려가게 되면 우리의 핵심은 오티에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우리 테슬라 자동차를 생각하게 되는 그 기술이 그대로 들어가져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완전한 하나의 형태라고 이야기를 하죠. 안전한 설계부터 시작해서 사례 연구에 대한 것들, 텍사스, 알래스카, 솔토, 솔도트나 이름이 좀 헷갈리긴 하는데, 여기 호주 빅토리아, 여기 삼백오십 메가와트시 시스템으로 세계 최대의 재생에너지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 일론 머스크가 계속해서 얘기했었던 것들도 재생에너지를 활용할 수 있는 것들, 지구를 더 사랑할 수 있는 방법들, 이런 것들을 이야기했었거든요. 물론 거기에는 테슬라가 만들어내고 있는 전기차부터 시작해서 모든 시스템들의 에너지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이거를 위해 축적된 기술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미 개인화된 시스템도 가지고 있죠. 개인화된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이 파워월이라 그래서 지붕 위에 설치하는 걸 이야기를 해요. 지붕 위에 설치하게 되면은 이렇게 Powerwall 여기다가 solar roof를 설치하게 되면은 그 태양광을 받아서 여기 축전을 시켜놨다가 이제 집에 있는 가전제품들을 돌릴 수 있기도 하고 이렇게 저장되어져 있는 걸로 테슬라 자동차를 충전도 할 수 있다. 이게 구조거든요. 그래서 미국에서는 이걸 신청하는 경우들도 늘어난다라고 합니다. 어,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여요. 저도 일반 주택에 살았다고 한다라면 이건 꼭 한번 써보고 싶은데? 라는 생각을 좀 할 정도였긴 했었습니다. 그래서 혹자가 이렇게 얘기하기를 테슬라의 시작은 자동차는 맞는데 테슬라 모터에서 테슬라 모터의 뒤에 모터를 뗐거든요. 마침 애플 컴퓨터에서 애플만 남기고 컴퓨터를 뺐던 것과 비슷합니다. 근데 이 시기가 됐던 게 솔라시티라고 하는 태양광에 관련된 회사들을 인수를 하면서 그로부터 시작이 됐었어요. 이렇게 준비했던 것들이 하나하나 펼쳐지는 시기다. 그래서 앞으로의 테슬라의 가장 큰 먹거리는 태양광 사업과 신재생에너지 사업이다 라는 이야기가 사실 지금 나온 게 아니라 삼, 사 년 전부터 나왔습니다. 근데 왜 요즘에 관심을 가지면 좋으냐, 이걸 좀 이야기해 드리면요. 이번에 이 위치가 린강 자유무역구라고 이야기하는데 여기 테슬라 상하이 공장이 설치가 돼 있어요. 자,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 미래에셋증권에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내놓은 보고서가 있습니다. 쏟아지는 햇빛, 뜨거워지는 태양광 라인이라는 보고서를 내놨었는데 요걸 보면 중국이요, 탄소 배출량 지금 일 위죠. 그런데 태양광 설치 규모도 일 위예요. 정부 차원에서 이천이십오 년을 넘어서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천이십육 년까지 관련된 사업들을 하나하나 키워나갈 예정에 있습니다. 이러니까 이렇게 늘어나는 규모를 봤을 때 이미 글로벌로 삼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더 커지는 규모를 감당하기 위해서는 테슬라의 메가팩도 필요했지 않겠느냐. 역시 또 이걸 설치하고 나면은 중국에 있는 회사들 역시도 비슷한 메가팩, 기가팩 다양하게 만들어낼 수도 있겠죠. 앨런 머스크는 팔 일부터 중국을 방문한 상태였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관련된 내용을 본인이 직접 트위터에 올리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시작했다라는 내용이에요. 자, 정상적으로 공급이 잘 됐으면 좋겠고요. 이게 또 엇박자를 내고 있죠. 거기에서 또 불매를 막고 있기는 합니다. 미국하고 중국의 상황이 안 좋은데 또 앨런 머스크는 중국에다가 사업을 해야 되니까 요 건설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가장 큰 우려가 되는 거는 물론 저하고 여러분들 모두가 알고 있는 것들입니다. 지금도 테슬라 공장에서 어, 상하이 공장에 생산되는 게 거의 오십 퍼센트 정도에 가까운 물량들을 생산을 하고 있어요. 근데 언제든지 중국 정부에서 손바닥 뒤집기에 들어간다고 한다라면, 아, 그러면은 테슬라 입장이 애매하게 되겠죠. 태양광 사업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앨런 머스크도 워낙에 영리하잖아요. 또 영리하고 현명하기 때문에 설마 중국에도 올인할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아, 지금 당장의 매출을 위해서는 이쪽 사업을 계속 키워나가고 있다. 우리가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테슬라의 상하이 메가팩 팩토리를 오픈하는 것들의 의미 찾아봤고요. 메가팩과 메가팩토리 혹은 기가팩토리가 다르다라는 거 같이 보셔야겠습니다. 그래서 태양광에 대해서는 저도 관심을 몇 년 전부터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조금 더 집중적으로 살펴보고 자료를 정리 중에 있습니다. 자료가 정리되는 대로 제가 또 자리 마련해가지고요. 메가팩에 대한 이야기들, 태양광 산업에 대한 이야기들 한번 정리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죠. 자, 내용 괜찮으셨으면 주변에 많은 공유 부탁드리고요. 저는 내일 아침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상 아이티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